안녕하세요. 알파맘 아이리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라끄라보떼라는 송해공원에 있는 카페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송해공원의 길 건너편에 보면은 핸즈커피 있잖아요. 핸즈커피 옆에 투썸 플레이스 있고 그 옆에 있는 건물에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거기 3층에 오시면은 라끄라보떼라는 카페가 있고요. 여기 3층과 옥상, 그러니까 루프탑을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남녀 분리 화장실이고 주차장 있고요. 그리고 아메리카노는 4,000원, 그리고 말차 라떼가 5,000원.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두 개 주문해서 먹었고요. 여기 홍콩 와플도 팔고 빙수도 팔고 메뉴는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 카페 이름이 라끄라보떼니까 약간 불어 느낌이 나잖아요. 그래서 파파고에서 불어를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호수의 아름다움을 찾아보니까 라끄라보떼가 아니고 호수의 미도 아니고, 그러니까 beauté라는 게 미인, 아름다움 이런 뜻이거든요. 그리고 du라는 게 뭐뭐의, of라는 그런 뜻이고 la는 관사예요. 그래서 끝내는 미인의 호수 아니면 아름다움의 호수 해가지고 라끄라보떼, 그러니까 de 빼고 라끄라보떼 이렇게 쓴 것 같더라고요. 여기 카페가 원래 이렇게 앤틱 분위기는 아니에요. 전체는 그냥 모던한 분위기인데 카페에 들어와서 오른쪽으로 딱 꺾으면은 3층에 이렇게 약간 앤틱 분위기가 나는데 벽지가 약간 청록색으로 해가지고 되게 오묘하죠. 이국적인 분위기도 나고 되게 예쁜데 요 공간이 그닥 넓지가 않아요. 근데 <laughs> 요 작은 공간에서 이렇게 각도를 조절해 가면서 이쪽 저쪽 이렇게 사진 찍다 보면은 예쁘게 사진 많이 찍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앤틱 분위기를 더 좋아하기 때문에 이쪽에서 많이 앉아 있었어요. 그리고 저희 신랑이 이제 셀카 모드로 해가지고 찍어줬거든요. 그러니까 셀카 모드 찍으면 뒤에가 이렇게 뽀샤시하게 나오고 이렇게 얼굴이 약간 이렇게 나오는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약간 이렇게 희미하게 찍어주는 게 훨씬 더 마음에 들기도 하더라고요. 왜냐면 얼굴에 잡티가 좀 덜 보이니까. 그리고 되게 오묘하게 보이잖아요. <laughs> 물론 사진 찍는 분들, 그러니까 사진사들은 이런 사진 별로 안 좋아하겠지만 하여튼 저 입장으로서는 나이가 들수록 이런 사진이 좀 더 마음에 들기도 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약간 모던한 톤이긴 해요. 근데 이제 어쨌든 카페 오른쪽에는, 그러니까 카페 들어가서 <laughs> 오른쪽으로 가면은 약간 앤틱 분위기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카페가 여기는 3층이고 주문도 3층에서 해요. 그리고 화장실도 3층에 있고 남녀 분리 화장실이고요. 여기 원래 약간 이제 환한데 이렇게 되게 환한 화이트 톤이다 보면은 사진이 이렇게 어둡게 찍혀요. 그래서 요 앞에 환하게 나온 거는 제가 이렇게 보정을 한 거예요. 보정을 한 거고, 요게 원래는 환한데 사진으로는 이렇게 어둡게 좀 찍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는 감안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물컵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장미꽃이 있는데 이거 좋아하더라고요. 정말 생화처럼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 그래서 저는 카페에 조화라도 이렇게 꽃이 많이 있으면 되게 좋더라고요. 사진 찍으면 되게 예쁘게 나오니까. 이것도 약간 환하게 보정을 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그러니까 실제로 말하면 옥상인데 여기가 이제 원래 4층인데 이 건물에서는 5층이라고 표시를 해놨더라고요. 그러니까 4층을 넘는 걸로 하는가 봐요. 그래가지고 여기 송해공원에 풍차도 보입니다. 그래서 송해공원의 이 호수 옥연지를 보시려면은 옥상으로 올라오는 게 훨씬 더 잘 보이긴 해요. 근데 이 카페 3층에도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찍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어쨌든 호수를 보기에는 옥상이 더 낫긴 한데 제가 이 옥상에 갔는 이 시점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머리가 아주 막 날리고 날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요런 의자도 있고 그래서 약간 덜 더울 때는 나가서 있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것도 이렇게 벽지가 요 부분이 이제 앤틱적인 공간인데 벽지가 약간 청록색이긴 한데 약간 이제 빛을 이렇게 등지고 찍었기 때문에 약간 역광인데 환하게 약간 보정을 했어요. 그래야지 약간 환하게 이렇게 나오고요. 그래서 저희 신랑이 책을 읽으려고 책을 갖고 갔길래 자, 책을 사진 소품으로 썼습니다. 네, 책 읽는 척 하면서 <laughs> 찍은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사진이 보면은 이렇게 날씬하게도 봐야 되고 하니까 이렇게 스커트 입고 앉으려면은 배에다가 힘 엄청나게 주고 이렇게 앉아서 찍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참 배에 힘 엄청 줬는데 그래도 태가 너무 난다 해서 이제 쿠션을 배를 가리고 <laughs> 이렇게 찍고 하여튼 참 살이 찌면은 사진 찍기가 참 힘들긴 해요. 되게 배에도 힘 많이 줘야 되고 하여튼 어느 각도로 찍냐에 따라서 되게 뚱뚱하게 보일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물론 살을 빼는 게 제일 중요하긴 하겠지만 살 빼기가 쉽지가 않네요. 네. 벽지가 청록색인 게 되게 의외로 잘 어울리고 이것도 이거 너무 이렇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되게 고급스럽게 보인다고나 할까? 어쨌든 너무 좋은 카페였습니다. 저한테는 사진 찍기가 좋았기 때문에. 네. <laughs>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